찰떡이, 찰떡이. 어이구, 어이구. 뭐야? 오메, 오메. 내려와. 위험해. 응. 너들 뭐해? 오메, 오메. 아니. <laughs> 아니, 진짜. <laughs> 결국 둘이 같이 타기에 이르렀어. 아니, 꼭 주원이가 와가지고 이렇게 앞에 끼어들어서 같이 타고. 주원아, 너가 벌린 일이야. <laughs> 서준이, 괜찮니? 오, 서준이는 괜찮아. 근데 <laughs> 이제 알았어. 아니, 지금 서준이가 먼저 타고 있었잖아, 주원아. 아유. 맨날 이런 식이야. 맨날 이런 식이야. 못 살아, 진짜. 너희들이 이랬다고 나중에, 어? 이 증빙 자료로 제출할 거야, 이거. 엄마가. <laughs> 자, 알았어. 자, 그래, 서준이도 싫은 것 같다. 자, 영상 여기까지. 안녕.